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천상재회에 관한 음악평론 방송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천상재회, 자, 이 노래만큼 김호중 가수의 이 노래의 여정을 드라마틱하게 잘 보여주는 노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김호중 가수가 어떻게 노래를 하고 또 어떤 흐름으로 시간이 지나왔는지 바로 이 천상재회 변화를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겠는데요. 보통 이제 다른 노래들은 이 노래를 부르는 이 패턴이나 방식이나 또 감성이 그냥 엇비슷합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이 천상재회는 변화의 폭이 굉장히 커서 이 천상재회의 이 변화의 흐름을 쫓아가면 김호중 가수, 김호중 성악가가 누군지 또 어떻게 노래를 해왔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두 가지 부분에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아, 나는 천상재회에 이런 노래가 좋다, 나는 천상재회에 저런 노래가 좋다, 아니야, 나는 천상재회 두 노래가 다 좋아, 뭐 이런 느낌을 가질 수 있는데 어떠신지 한번 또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천상재회의 이 극과 극의 노래 패턴, 두 무대가 있는데요. 하나는 미스터 트롯 경연 때, 오디션 때 불렀던 천상재회고요. 또 하나는 그레이트 김호중 콘서트, 그레이트 콘서트 김호중, 이 경희대 평화의 전당에서 공연했던 그 무대의 천상재회입니다. 이 두 노래가 굉장히 다른데요. 우선 구분해서 설명을 드리면, 미스터 트롯의 천상재회는 경연이면서 또 심사와 관련해서 아주 이 긴장감이 정말 폭발했죠. 그래서 미스터 트롯 천상재회는 긴장감, 그 다음에 드라마틱하고, 그래서 제가 드라마틱 천상재회 이렇게 명명을 해봅니다. 드라마틱 천상재회. 그래서 보는 맛도 있고 몰입하고 빨려 들어가죠. 또 다르게 비유하면 이렇게 이 탄산 음료처럼 톡 쏘는 맛, 강렬하게 터지는 맛. 그래서 탄산 음료는 톡 쏘면서 뚜껑 열리면 뻥 터지잖아요. 이런 이 천상재회가 있다면 이 그레이트 김호중 콘서트의 천상재회는 제가 엘레강스 천상재회라고 명명해 봅니다. 엘레강스 천상재회. 그러니까 미스터 트롯 천상재회는 드라마틱하다. 그 다음에 그레이트 콘서트의 천상재회는 엘레강스하다인데요. 이 엘레강스는 우아하다입니다. 우아하다, 우아하다. 자, 그럴 때 이 드라마틱과 엘레강스는 사실 서로 이제 겹치기는 어렵죠. 왜냐하면 긴장감이 넘치고 서스펜션이 넘치고 드라마틱하고 이것과 엘레강스한 우아한 이런 부분. 또 우아하다 이 말을 다르게 말하면 이제 단정하다 이런 말도 있는데요. 그래서 이 둘은 극과 극입니다. 마치 이 낮과 밤이 만날 수가 없잖아요. 빛과 어둠이 만날 수 없죠. 빛이 비치면 어둠이 사라지고 어둠이 다 다가오면 빛이 사라지고 마치 그런 것처럼 이 드라마틱과 엘레강스, 즉 드라마틱 천상재회와 엘레강스 천상재회는 서로 다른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다른 두 패턴의 노래를 김호중 가수 또는 김호중 성악가가 우리 곁에 들려줬다라는 겁니다. 자, 앞서서 드라마틱 천상재회라는 이 미스터 트롯 버전에 대해서 제가 여러모로 말씀을 드렸다면 엘레강스 천상재회의 대표격인 그레이트 콘서트 그 무대에서의 이 천상재회는요, 이제 이 우아한, 전체적으로 우아한 느낌, 단정한 이런 느낌이 있는데 아주 고급 이 녹차를 마신 느낌? 그러니까 드라마틱 천상재회는 탄산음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엘레강스 천상재회는 최상급의 차를 마신 느낌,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분위기도 드라마틱 천상재회는 긴장감이 넘쳤다면 이 엘레강스 천상재회는 평온하고 이 따뜻한 이런 느낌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드라마틱 천상재회는 마치 어둠과 빛이 반짝반짝반짝반짝 이렇게 막 이렇게 한다면 엘레강스 천상재회는 햇살이 쫙 비치는 이런 천상재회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쩌면 이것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천상재회는 이제 재회, 즉 다시 만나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만나는 것과 관련해서 아, 다시 만날 거야, 만나고 싶어 하는 이런 분위기가 있다면 다시 만난 분위기도 있잖아요. 그래서 미스터 트롯의 드라마틱 천상재회는 아, 만날 거야, 만나고 싶어, 근데 만날 수 있을까? 만나면 무슨 말을 하지? 이렇게 재회를 앞둔 상태의 극적인 긴장감을 다뤘다면 엘레강스 천상재회의 그레이트 콘서트 김호중 무대는 이제 만난 겁니다. 만나서 이야기도 듣고 또 만난 직후는 격정이 막 쏟아지고 감정이 쏟아지잖아요. 근데 만나서 이야기도 듣고 만나서 서로 대화도 많이 나눈 다음에 평온해진 상태에서 서로 만난 것에 대한 안정감이 있는, 누림이 있는, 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의미에서 드라마틱 천상재회와 엘레강스 천상재회 이 두 무대, 두 노래를 이렇게 딱 비교해 보는 것도 김호중 가수의 노래 스타일의 변화를 우리가 이제 짐작해 볼 수 있어서 좋고요. 무엇보다도 심리적 변화 또는 팬들과의 관계적 변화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드라마틱 천상재회는 미스터트롯 당시에 어쨌든 경연장이기 때문에 김호중 가수는 경연에 오롯이 힘써야 되기 때문에 팬이 어떻게 되고 얼마나 늘었고 이런 부분은 알 수가 없죠. 저는 미스터트롯 경연 시작하자마자 팬 카페에 가입했을 때 그때 한 4,000명 정도였을 때 제가 가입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팬카페 가입을 해서 나중에 제가 <laughs> 트바로티 공식 팬카페 자문위원도 역임을 했었습니다. 자문위원 위촉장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이제 일화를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이제 그때는 이 팬과 관련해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형성이 안 됐었잖아요. 어쨌든. 그런데 이제 지금은 또 엘레강스 천상재회를 부를 시기에 이 그레이트 김호중 콘서트 이때는 강력한 팬덤과 팬덤의 그 밀착으로 인해서 애정과 사랑과 응원으로 인해서 김호중 가수, 김호중 성악가의 이 마음, 심정 이런 부분들이 감성, 감정 이런 부분들이 아주 든든해졌기 때문에 그래서 엘레강스 천상재회를 부를 수 있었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드라마틱 천상재회가 엘레강스 천상재회로 바뀐 또는 그렇게 이 변화시킨 것이 바로 김호중 가수와 김호중 성악가의 대반전 스토리였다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천상재회 최근에 500만 뷰가 달성이 돼서 그 500만 뷰 달성, 500만 뷰 돌파 그 영상이 그레이트 김호중 콘서트였었거든요. 그래서 그 노래를 다시 들으면서 딱 느껴진 것이 바로 드라마틱과 엘레강스의 변화였는데, 자, 이 해설, 이 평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25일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죠. 이제 25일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 이제 2주 안쪽으로 좁혀졌다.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딱 2주인데 2주 또는 2주 안쪽으로 좁혀진 이 시기에 또 기도 많이 하시고 또 그럼으로써 25일에 최선의 소식, 최고의 소식이 선물처럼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